이제 사사기 17장 그리고 사사기 18장 그 뒤로 이렇게 쭉 가게 되면 되게 좋지 않은 내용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17장 앞이 16장이죠. 16장까지는 이제 사사들의 이야기가 계속 나왔는데 그 사사들이 기드온부터 좀 이상해지기 시작하면서 점점 내리막길을 걸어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16장까지 쭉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달하는 것이 이제 오늘 미가의 이야기인데요. 이 미가의 이야기는 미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속한 지파, 바로 레위 지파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사사들이 각 여러 지파에서 등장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사사들의 모습들이 막 서로 스스로가 왕이 되고자 막 하고, 또 경제적인 그런 이득을 계속해서 놓지 않으려고 하고, 또 자기 자식에게도 그걸 물려주려고도 하고, 이런 이제 막 정치와 권력과 어떤 경제적인 이런 모습들에 이제 점점 타락하는 모습들이 보여졌다면, 이제 마지막 남은 그 공동체의 신앙을 이끌어 가야 할 종교 지도자들의 삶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17장 6절에서 등장하는 이 말씀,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에 계속해서 등장하는 말씀이 여기에 또 떡하니 중간에 등장을 합니다. 17장이 13절까지 있으니까 거의 중간에 해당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등장을 시키면서 이제 또 사사기의 중요한 내용을 고발하기 위한 이제 그 시작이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미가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되게 특이합니다. 처음에 2절 말씀이 이해가 되시나요? 딱 읽을 때 순간 이게 무슨 내용이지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미가라는 사람이 있는데 에브라임 산지에 그 미가가 어머니한테 가가지고 어머니 은 1100 잃어버리셨는데, 그러니까 은돈이죠. 1100을 잃어버리셨는데 그것을 저주하셨죠. 그리고 제한테도 그것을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내 귀에도 말씀하셨다고. 그런데 그거 사실 저에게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엄마 사실 그 돈 제가 훔쳤어요. 이걸 지금 고백하는 거거든요. 왜 고백을 할까요? 엄마의 저주가 보통 내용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내 돈 훔쳐간 그 인간 누군지는 몰라도 길에 가다가 그냥 하여튼 뭐 별 아주 막 무서운 저주를 막 퍼붓지 않았겠습니까? 아들 미가가 보는 앞에서. 그러니까 미가가 슥 가서 사실 그 돈 엄마 제가 가져갔어요 하면서 슥 꺼내놓는 겁니다. 아, 내용이 굉장히 끔찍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갑자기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 대체 무슨 <laughs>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혼내야 되지 않습니까? 야, 이놈의 녀석은 뭐 그러면서 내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내가 마음고생을 했는지 아냐고, 누가 가져갔는지도 막 몰라서 내가 막 얼마나 찾았는지 아냐고. 그게 아니라 어휴 우리 아들 잘했어, 마치 이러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뭐냐면 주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갑자기 축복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주를 해놓은 상태잖아요. 이 돈을 훔쳐간 그 사람을 아주 저주를 퍼부어 놨는데 그게 내 아들이란 말입니다. 지금 아뿔싸 지금 큰일 난 거죠. 그러니까 얼른 저주를 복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재빨리 엄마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내 자식에게 그 저주가 임하면 안 되니까 복의 말로 저주를 걷어들이고 복의 말로 바꾸는 것이죠. 근데 그게 과연 효과가 있는 것일까요? 애초에 저주는 효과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렇게 바로 복으로 바꾼다고 해서 그것이 과연 복이 임할까요? 이미 완전히 무너져 내린 이 종교적인 부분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린 모습들이 이제 17장에 쭉 등장을 합니다. 당연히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어머니가 전혀 어머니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기는 하는데 하나님은 전혀 등장하지 않으시는 그런 모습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는 것이 어쩌면 이제 이 사람들의 그 문화, 가나안 사람들의 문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섞여서 그냥 그들의 신들을 막 그냥 아무 때고 주저 없이 마음껏 부르는 그런 모습까지 나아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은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되는 아주 거룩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아주 쉽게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다가 자기 자식에게 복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 그것을 왜 제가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을 할 수 있냐면 이제 3절부터 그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미가가 어머니에게 은 1100을 다시 도로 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릅니다. 내가 내 아들을 위해 한 신상을 새겨야겠다. 이미 여기서부터 잘못됐습니다. 신상을 새긴다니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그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이제 대체 지금 여기 나오는 여호와가 그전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여호와인지 아닌지, 대체 이들이 지금 이 종교는 무슨 종교인지 완전 혼합되어서 지금 완전 알 수가 없는 형태가 됐습니다. 신상을 부어서 만드는데 여호와께 은을 드린다니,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금송아지 사건을 안다면 절대 이런 걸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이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아니, 여호와께 드린다고 <laughs> 해놓고선 다시 또 아들한테 준, 대체 이게 완전 뒤죽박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놓고서는 은 1100을 다 드리지도 않습니다. 보니까 4절에 미가가 그 은을 그 어머니에게 또 다시 도로 줍니다. 이제 이 돈을 갖기는 미가가 좀 무서운 것 같습니다. 이거 뭔가 이 돈은 뭔가 부정탄 돈 마치 그런 게 있나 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야, 너한테 줄게. 하나님께 바쳐진 돈이야, 너한테 줄게. 아닙니다, 어머니 가져가세요. 이 돈은 제가 건들면 뭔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꿈자리가 사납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 드렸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또 은 200을 가져다가 이제 은으로 이렇게 도금하는 그런 이제 세공업자에게 줘서 한 신상을 새겼다라고 합니다. 그 신상을 부어서 만들어서 미가의 집에다가 두었다. 그리고 그 미가에게 신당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신당. 그런데 이 신당이 뭐냐면은 그 원어를 보면 그 신당 하면은 뭔가 우리는 우상 섬기는 곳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원어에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가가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었다. 일단 미가네 집은 꽤 엄청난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상당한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그 하나님의 성전 집을 뭔가 가지고 있었다는 게 일단 굉장히 부자고, 에브라임 산지에 왜 하나님의 집이 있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그쪽에서 제사 드리는 뭐 그 장소 중에 한 곳을 아마 하나님의 집으로서 자기가 뭐 경매를 통해 받았든 자기가 돈을 주고 샀든 아니면 자기가 지었든 경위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걸 하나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이제 뭘 만드냐면 에봇을 만듭니다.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옷이거든요. 근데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이 입을 옷을 지금 에브라임 산지니까 아마 에브라임 지파겠죠. 그 미가가 그것을 만든다고 합니다. 점점 이제 이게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드라빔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드라빔이 쭉 거슬러 올라가면 제 기억이 맞다면 최초 등장하는 데가 창세기에서 나옵니다. 야곱이 삼촌 집에서, 삼촌은 하란 땅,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처음에 그 거주했었던 그 지역에서 멀지 않은 곳이죠. 그쪽에서 아브라함이 이제 이렇게 해서 그 떠났다가 한번 또 한 번 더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오지 않습니까? 그 하란 땅, 지금의 이제 터키에서 가까운 그런 지역인데 거기 삼촌 집으로 야곱이 도망을 가죠. 그래서 막 돌베개 베고 자고 뭐 이렇게 어찌저찌 해서 이제 자식들까지 거느리고 다시 돌아오게 될 때, 그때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여인 라헬이 오는 과정에서 아버지의 신상을 하나 훔쳐옵니다. 그 신상의 이름이 드라빔이에요. 그때부터 드라빔이라는 단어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 당시부터 있었던 신상, 우상들이 이때까지도 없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 유대인들 사이에 내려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만들어서 이제 신상을 미가의 집에 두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한 아들을 세워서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이 정도면 이제 거의 우리나라로 따지면 아, 이단 사이비 종파를 하나 만들었구나, 딱 그 수준입니다. 사이비 종파를 하나 자신들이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좋아 보이는 거 다 가져다가 드라빔, 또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제사장의 옷도 만들고 제사장 레위 지파인 것처럼 자기는 레위 지파가 아닌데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또 신상도 막 만들고 이렇게 해서 뭔가 새로운 종교를 탄생시킨 것처럼 되었는데, 어쨌든 이들은 지금 유대인들이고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족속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이제 7절로 이야기가 좀 전환이 됩니다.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자, 레위인이 여기 베들레헴에 거류했다라고 나오는데요. 이 사사기의 저자가 이 레위인이 베들레헴에 거했다라고 정확하게 쓴 이유가 있습니다. 레위인들이 그 각 지파들에게 그 주변의 성읍들을 총 48개의 성읍을 분배를 받아서 12지파로 레위 지파는 다 모여 있는 게 아니라 각 12지파 사이로 싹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근처에 땅들을 할당해서 거기서 농사도 지을 수 있게 해주죠. 그런데 48개 성읍 중에 베들레헴은 없습니다. 이것을 지금 고발하고자 하는 거죠. 이 레위인은 레위 지파 사람들이 살아야 할 곳에 살고 있지 않고 있다. 이것을 지금 고발하는 겁니다. 그럼 뭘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냐? 여기서부터는 이제 학자들의 상상력이겠지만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제 제사를 이제 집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그 고기 같은 걸 먹고 육류를 먹을 때에도 그냥 불필요한 살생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명하셨기 때문에 그 생존을 위한 육류 섭취를 위한 살생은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은 건 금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먹기 위한 목적, 그때는 가져가서 이제 그 화목제사를 드리고 육류를 섭취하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럼 그렇게 하면은 그 중에 넓적다리랑 뭐 가슴살 이런 것들은 제사장을 드리고, 또 소제로 드리는 번제 곡식을 또 제사장을 드립니다. 그럼 제사장은 그것을 먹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점점 한 땅에 이제 각자 다들 모여서 살기 시작하면서 막 인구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보통 인구가 늘어나도 이제 가족 단위로 제사를 드리러 오는데 보통 이제 그 한 마리를 제사를 드린다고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한 번에 두 마리, 세 마리 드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사를 드리는데 레위 지파도 인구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레위 지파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점점 자신들이 먹을 게 부족해지고 있는 상황을 맞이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 48개 성읍 외에 레위 지파가 있지 않는 성읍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있는 곳으로 와서 제사를 드리고 가야 되는데 레위 지파들이 찾아가는 서비스를 하기 시작했다 라고 이제 학자들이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 지파들이 레위 지파가 원래 없던 지역으로 진출을 하는 겁니다. 시장 개척을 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저기 베들레헴에도 막 뻗쳐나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레위 지파가 갔을 것이다. 그런데 그런 베들레헴에서 왜 오늘 에브라임으로 왔는가? 거기도 포화 상태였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왔는데 <clears throat> 이 미가의 집에 왔더니 이제 우연히 이제 미가의 집에는 왔겠죠. 근데 미가가 너는 어디서 왔냐 물어보니까 베들레헴에서 이렇게 왔다. 그러니까 미가가 너 나와 함께 있자 하는 겁니다. 뭐라고 하냐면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겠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1년 연봉으로 은 열을 준다고 했습니다. 근데 아까 도난당했던 돈이 얼마죠? 1100. 그러니까 은 열이 1년 연봉인데, 그러니까 미가가 진짜 엄청난 부잣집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레위인이 오, 너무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하고 그 집으로 들어갑니다. 제안하는 사람이나 들어가는 레위인이나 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레위인이 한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존재한다라는 것은 그전 전무후무한, 그전에 어떤 역사에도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한 제사장으로서 있었던 것이지 한 집의 제사장으로서 그 집안을 섬기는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안을 했더니 레위 사람이 또 그것을 흔쾌히 받아들이고 그 집에 거주를 했다라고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더 어디까지 나아가냐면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말은 좀 멋있지 않습니까? 미가의 말이. 그런데 보았더니 11절 뒤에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말은 내가 제사장을 모셔서 아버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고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 미가가 주는 돈과 음식에 길들여진 제사장이 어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대로.
그렇지 못했다라는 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아들 중 하나같이 됐다. 그러니까 미가가 원하는 대로 말씀 전하고, 미가가 원하는 대로 제사 드려주고, 미가가 원하는 대로 그냥 축복도 다 빌어주고 저주는 다 몰아내주고. 그런데 뭡니까? 맨날 그렇게 해봤자 하나님은 등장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그냥 그러고 지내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이. 만약에 저도 여러분들께 설교를 하는데 맨날 제가 눈치 보면서 오늘은 이 성도님을 위해서 아름다운 말씀을 전해드리리라 하면서 막 제가 그렇게 설교를 하고, 또 오늘은 이분을 위해 이런 설교를 하고, 또 저분을 위해 이런 설교를 하고 막 이렇게 하면 과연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것인가? 알 수 없죠. 물론 저 혼자서 그런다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은혜는 하나님께서 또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아무리 못나서 제가 설교를 아무리 못해도 은혜 받을 사람에겐 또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시죠. 그렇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 미가와 제사장의 관계처럼 목사와 성도가 그렇게 결탁이 되어 있다면 그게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씀 선포와 예배가 되겠냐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가는 엉뚱한 생각을 갖죠. 이제 레위인이, 진짜 레위인, 그 레위인의 피가 흐르는 진짜 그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것이다 라고 믿는 거죠. 놀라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이 내 제사장이 되었다라고 기뻐하는 이 모습이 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목사를 구워 삶아서 <laughs> 여러분들에게 입맛에 맞는 목사로 만들어 가지고 매일 목사님 저희 집 가정예배는 목사님이 드려주시죠. 아, 그럼 제가 이제 막 너무 맛있는 거 많이 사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찾아가서 매일 가정예배 드려드리겠습니다. 뭐 거의 지금 그 수준 아니겠습니까? 이게 참으로 이제 심각한 상황을 나타내고 이 뒤로 가면 이제 또 더 많은 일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 17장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 여러분 혹시 절대 그러면 안 되지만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만약에 신상을 만든다면 하나님의 모습을 어떻게 만들고 싶습니까? 그냥 열린 거니까 아무나 대답해 주시면 좋겠어요. 뭘 만드실 것 같아요?
뭐 동물은 일단 안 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동물은 안 합니다. 왜냐면 동물은, 저는 동물보다는 사람이 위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일단 동물은 저 같으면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뭔가 그 번개 모양, 아니면 뭐 어떤 뭐 하트 모양, 하트 모양 좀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어떤 모양이 상상을 좀 해보실 수 있나요? 아니면 형상, 네? 십자가 모양. 십자가 모양, 네. 십자가 모양. 또요. 예를 들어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한 건 또 우리가 아니까, 그러면은 물을 하나님이라고 할까? 물은 막 변하니까, 형상이 없으니까 막 이렇게. 근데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을 그린다라면, 진짜 막 그린다든지 우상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우리의 하나님은 그 우상의 모습에 갇힌 하나님이 됩니다. 그 이상의 능력은 다 사라지게 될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을 그리면 이제 우리에게 공의의 하나님은 없습니다. 나는 사랑만 받을 거니까, 하나님께. 그러는 순간 우리는 제 멋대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라는 뜻을, 의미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을 우리가 형상을 만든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고 접근입니다. 하나님을 우리는 그렇게 품으려고 해서는 안 되죠. 또한 그 고대 사회에서는 신상을 내가 가지고 있다라는 건 이 신상의 힘을 내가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여겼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더더욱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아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날 그럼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또 해석할 수 있을까? 미가의 어머니의 그런 행동들, 또 미가의 행동들, 또 그 레위인의 행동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좀 깨달을 수 있는데, 오늘 이제 말씀 가운데 미가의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 저주했다가 다시 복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나랑 가까운 사람이면 복을 베풀고 나랑 먼 사람이면 저주를 내릴 수 있게 되는 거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면 저주를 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복을 빌어주는 것이 요즘의 모습에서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람을 백날 저주하고 백날 복을 내린다고 그게 나의 감정과 나의 관계에 의한 것이라면 그게 정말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기도인가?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럼 다시 말하자면 내 자식을 위해 복을 빌어주는 거 안 하는 부모님이 어디 있습니까? 내 자식인데 나만큼 기도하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미가의 어머니처럼 내 자식이 내 돈을 훔쳐가든 말든 갖고 왔으니까 뉘우쳤으니까 바람직하게 보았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미가의 어머니의 그 다음 행동들을 다 볼 때 미가의 어머니는 그런 방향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를 할 때, 혹은 누군가를 자녀가 아니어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를 할 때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든지 간에 그냥 복만 빌어주면 그게 과연 다일까요? 과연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에 맞는 복을 탁탁탁탁 주실까요? 우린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첫째, 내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둘째, 내가 복을 빌어준 그 사람, 그 자녀, 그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그게 전혀 되지 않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는 들어주실까? 또한 내 기도는 나는 잘 살고 있을지라도 그쪽이 받을 자격이 없으면 복은 가지 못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그게 안 되면 우리한테 다시 그 복이 우리한테 돌아온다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내 입맛에 맞는 신앙생활을 혹시 우리는 하고 있지 않나. 요즘 현대 사회는 100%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문화가 급변하고 있고 세상이 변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는 교회에서 말씀에 의거해서 뭐가 뭐가 잘못됐다 이런 거는 이제 잘 하지 않습니다. 가급적 사랑으로 품어주고, 요즘 다 지치고 힘드시죠? 요즘 어렵죠? 사는 게 참 힘들죠? 사실이 그렇기는 합니다. 그런데 매번 그런 것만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언급을 하지 않는다면 결국 미가의 집에 들어간 레위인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죠. 일단 말씀을 선포하는 저도 당연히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내 입맛에 맞는 말씀은 내가 취사 선택하고, 내가 지키기 힘든 말씀들은 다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탁탁 쳐내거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 걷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말씀, 내가 듣고 싶은 말씀, 복에 관한 말씀들만 잔뜩 끌어모아 가지고 이렇게 품고 있는 게 우리의 신앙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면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떤 복을 내려주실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돌아보시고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 우리의 또 이렇게 신앙 생활들 이런 것들을 다 돌아보시면서 나는 과연 내 입맛에 맞게 하나님을 막 끌어다 쓰지는 않는가, 내 취향에 맞게 말씀을 선택하면서 먹고 있지는 않은가. 그게 말씀에서 더 나아가서 신앙생활, 교회에서 하는 많은 모습들까지도 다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우리가 그것을 잘 점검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 이렇게 되지 않도록 늘 깨어서 참된 말씀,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온전하게 잘 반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말씀을 통하여서 미가의 집안의 이야기를 보며 우리가 참으로 많이 삐뚤어져 있는 이들의 신앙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것을 보면서 이들 보고 어리석다, 또 이들 보고 참 안타깝다 생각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은 과연 삐뚤어져 있는 곳이 없는지, 어긋나 있는 곳은 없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꺾고 그리고 자꾸 재단해서 내 마음에 맞게 해석하는 것은 없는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오늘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